안녕하세요. 한국인 최초 머슬마니아 세계 챔피언 허윤입니다. 지금 배울 운동은 허벅지와 엉덩이에 자극을 주어 하체 근력을 향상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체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자, 다리를 자연스럽게 벌려주시고 다리 모양은 11자를 해줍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모아주시고 내려갈 때 엉덩이와 하체 앞부분의 느낌을 살리면서 쭉 내려갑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깊게 앉아야지 엉덩이까지 자극이 오게 됩니다. 쭉 일어나서 엉덩이를 안으로 강하게 수축시킵니다. 이 운동 동작으로 10개씩 5세트를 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하프 스쿼트입니다. 발을 편안하게 11자 모양으로 벌려주시고 팔을 편안하게 자세를 잡습니다. 이때 내려갈 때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면서 깊게 앉으면서 반만 일어납니다. 이때 엉덩이와 허벅지 전체의 긴장감을 갖습니다. 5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깊게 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허리를 곧게 펴기 위해서는 항상 머리를 위로 들고 시선을 45도 각도로 바라봅니다. 이 방법으로 10개씩 5세트를 합니다. 세 번째 하체 운동은 런지입니다. 런지는 앞으로 내려갈 때는 하체 전면 운동이시고 올라올 때는 하체 후면, 즉 뒷다리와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는 운동입니다. 다리는 편안하게 벌려주시고 팔도 편안하게 모아주시고 앞으로 쭉. 이때 뒤에 뒷다리는 전면에 자극이 느낍니다. 그리고 올라올 때는 후면, 뒤 허벅지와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면서 5초간 멈춥니다. 반대도 마찬가지로 쭉 앞에 느끼시고 후면 5초간 멈춥니다. 이 운동 동작으로 10개씩 5세트를 해줍니다.